이번 역은 신설동 신설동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잠실 왕십리 성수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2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풍물시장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신설동 신설동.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green line branch to 성수. 행복을 나르는 우리 친구. 서울 메트로. 항상 우리 곁에 함께 해요. 서울 메트로. 이번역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인 동묘 앞. 동묘 앞역입니다. 응암이나 봉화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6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라며 의정부, 소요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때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This stop is 동묘. 동묘. The last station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six. u i j a n g b u Soyoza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 Thank you. 前方到站是本次列车的终点站通庙通庙站。 이번 역은 동묘앞 동묘앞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은암이나 봉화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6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동묘. 동묘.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six. 이번 역은 동대문 동대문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당곡에 사당 오이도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사호 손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Dongdaemun. Dongdaemun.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blue line, line number four. 이번 역은 종로 5가, 종로 5가역입니다. 내리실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종로 5가, 종로 5가. The doors are on your left. 이번 역은 종로 3가, 종로 3가역입니다. 내리실문은 왼쪽입니다. 대화나 구파발, 오금 방면은 3호선으로 방화나 상일동 마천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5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종로3가. 종로3가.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orange line, line number 3 or line number 5.